제발, 나 진짜. 뭐야? 내 이런 점수 너무 과분한데 나한테 좀 많이? 최고 기록이야 지금. 이 판 이기면 사천삼백 점. 와, 진짜 과분하다 나한테. 임달아 왔냐? 반갑다. 네팔 나쁘지 않지. 갑시다 갑시다. 진짜 랭커 한번 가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한조 갑시다.
응, 절대 못 가.
한모씨 좀 빼주세요. 죄송해요 진짜. 아 친구야, 나 진짜 제발로. 나 최고 기록이야 제발.
아, 너가 솔저를 뺏었잖아.
응, 랭 절대 안 보내.
아 솔저 뺏어서 그래? 그럼 너 솔저해. 내가 안 할게 친구야. 미안해. 솔저 솔저 뺏은지 몰랐다. 가자. 너 솔저해 친구야. 양보할게.
내거 볼까?
아 제발.
응, 너 랭크 절대 못 가.
아 제발 얘들아. 아. <laughs>
깨박이 랭크 절대 못 가.
야, 사천삼백부터 진짜 고비다. 애들 잘해.
내가 계속 뛰고 있는 한 넌 절대 못 가.
얘들아 제발. 아, 야, 한 번씩 좀 빼줘. 작은 망치 빼고 큰 망치 갈아치우고 빨리. 아 제발 스머프 빼.
야, 야, 아나 줘줘.
병신 캐릭터가 많다. 내가 봤을 때 고쳐야 될 게 하나 갈아치웠다.
아나 달라고.
빨리 빨리 갈아치워 캐릭터.
아나 달라고.
안 와도 달라고?
하나 달라잖아.
그럼 나 뭐하라고 씨발. 솔저 주지 안 와주지 뭐. 자리야도 줄까?
가자, 가자.
자리야도?
너 루시 하면 되지, 루시.
제대로 가자, 제대로 가자, 제대로 가자.
아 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우리 팀에 히든, 히든 카드 한 명 있다. 가자, 가자.
아니 야, 그런 말 한 게 잘못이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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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랭커 가자는 게 잘못이야?
어디야? 괜찮아.
거점 먹어야 되는데 거점.
쏜다.
친구들 거점. 거점 뭐 이렇게
아, 야! 아, 이거 낙사가 안 돼.
최대 충전. 라인 반피.
야, 솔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우리 라인 커버해줄게, 라인 커버. 나이스, 겐지 잘한다!
자리야 컷.
잘한다.
아나컷 아나컷. 나 자리야 힐템 자리야 힐템 친구야 제발.
자리야, 잘한다.
나이스. 됐다 됐다. 가져왔다 가져왔다.
달달하다.
아! 뭐야 뭐야.
잘한다, 잘한다.
끌까? 새끼 뭔데? 나이스. 얘들아 흥분하지 마. 지, 제, 아 알겠어 알겠어 제발.
아!
야, 야, 조용히 좀 하고 게임하자.
미안해. 내가, 내가 잘못했어. 흥분.
브리핑해, 브리핑.
뭐하냐? 로드호그 바꿔라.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제발 흥분하지 마. 잘하고 있어.
니가 제일 시끄러, 임마.
알겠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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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조용, 너 조용히 게임해.
야, 깨박아, 깨박아, 자기소개 오지게 한번 해봐라.
내일은 깨박이 우리 팀의 자리야를 맡고 있는 지금 자탄이 있는 자리야다. 랭커의 길을 가고 있는.
그래, 되었어.
제발 제발. 아 장난치지 마. 나 자탄 자탄에서 와 나이스 와. 친구야 자탄 박는다.
애들 뺄 것 같은데, 애들 뺄.
챔브샤스 지금이야. 다 모았다. 예술이다. 골라먹어. 챔브샤스 와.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백화점. 와 개꿀맛 개꿀맛.
아, 웃겨서 못하겠어, 나.
야, 야, 깨박이 마이크 차단할게, 그냥.
봤어?
존나 시끄럽다.
나 진짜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어.
아니 씨. 아니 브리핑 오지게 해줬잖아. 왜 그래?
깨박이 씹새끼, 너 소음, 소음 수준 백 디바이트 넘어가면 너 무조건 랭크 안 보낸다.
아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아 나 그럼 진짜 닥치고 있을게. 미안해 지금.
아, 일부러, 일부러 살았다는 이상 하지 마, 깨박아.
너 씨발 지금 구십 디바이트야, 너 소음.
시끄러.
알겠어 미안해. 나이스. 와 우리 팀 예술 아니야?
이번에 겐지 궁
뭐야, 으, 으, 으.
솔저 들어온다, 솔저.
솔저컷. 와, Unbelievable.
실화냐, 씨발, 깨박이?
Unbelievable.
깨박이, 깨박이.
아,
야, 우리 겐지가 잘한다. 내가 봤을 때는.
아, 진짜? 고마워.
깨박이 랭커 하자.
겐지가 오래 살아서 들어가.
진짜 랭커 가자, 얘들아. 나 지금, 제발, 나 진짜 평생 컨텐츠 랭커 달기야. 제발. 오늘 진짜.
야, 깨박아, 너 랭커 달란 게임인데 못 따라, 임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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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깨박 하자.
뭐, 임마?
야, 랭커, 랭커들 시, 시끄러운 사람 싫어한다.
그래, 랭커는 조용, 우직하게 게임하는 사람 좋아한다.
그럼 그럴 거면 도서관 가서 게임을 해.
깨박아. 깎아 브리핑만.
정숙 좋아하면 도서관 가서 게임을 치고 하란 말이야.
근데?
에너지가 영이지 왜? 렉인가?
아야. 야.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친구들 아나 개피.
아, 야.
야, 우리 팀 갑자기 왜 이렇게 오합지졸 됐냐?
깨박이 안 가.
너 때문이잖아!
아니, 파라, 파라 하지 마라.
아야, 나 계속 살아서 딜 잘해주고 있는데 뭐야? 누가 껄껄껄대네? 어디 아파? 나 자탄 찾는데, 근데? 자탄 빼고 그냥 루시 할까, 그럼?
파라 컷.
알겠어.
해버리면.
자탄은 좀 많이 아깝지만, 루시.
겐지 돌아야 돼.
아니, 나 전판부터 왜 루시 시키냐?
다운, 다운, 겐지 다운, 겐지 다운.
나 솔저 잘하는데, 진짜.
아, 야, 이거 첫 판이어서 잘 안 돼.
아, 존나 짜증나, 이거.
가자, 가자. 육 대 오야, 친구들.
야, 씨발, 야, 두명 없잖아, 두명 없잖아.
정신 차려. 친구야, 팔로 고마워. 제발, 제발.
죽인다, 얘가.
야, 자리야 왜 깨웠는데, 루시 병신아.
내가 안 깨웠어. 누가 깨웠는데?
아,
누가 깨웠어, 자리야!
아, 존나 짜증난다. 아,
자리야, 누가 깨, 아, 씨. 먹었다, 먹었다. 친구야, 거점에 자리야. 뭐야?
와, 씨발, 면상국 날려보네.
아, 이거 자리야만 안 깼어. 먹었, 먹었다니까.
먹긴 먹었는데 바로 뒤졌어.
지랄하지 마라. 내가 살을 자면 우리 팀 다 힐해주는데. 멍청한 새끼야. 떨어져, 너는 그냥, 씨발. 이판 질래.
아, 안 돼, 이겨줘. 아야, 잘못했어.
아, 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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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해봐, 해봐.
하지 마라.
안 깨울게. 이제 안 깨울게. 진짜 안 깨울게.
그러니까, 씨발, 최고도 사천이백구십사 점이지, 멍청한 새끼야.
아니야, 동생이 했어, 동생이. 진짜 해봐. 해봐, 해봐.
너 대리 아니야?
아야, 동생 했어. 방금 판 동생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그래, 야, 내가, 내가 제대로 할게.
왼쪽으로 하자, 왼쪽으로.
나 일 인분 할게.
알겠어, 알겠어.
아, 예.
야, 겐지 해도 되냐?
저 새끼 거의 엄석대네.
어.
나이스 오버.
나이스, 나이스, 제발. 야, 도도라, 너 왜 이렇게 칼퇴근해? 정신 안 차려?
야, 나 힐 줘, 힐 줘, 힐 줘.
아니, 이 새끼 왜 여기 있냐?
야, 힐 밴, 힐 밴! 힐 밴, 정신 못 차린다, 힐 밴, 정신 못 차린다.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와, 씨.
어, 어, 어?
파라가 잘한다.
존나 잘 미안해.
파라가 위에서 흔들고 겐지가 지상에서 흔드니까 뭘 못해먹겠네.
야, 쟤 뭔, 내 다, 어?
가자, 가자.
어.
야, 이거 삼탱이 나은 거 아니냐?
야, 파, 파라한테 너,
어, 뭐야? 파라 오줌 싸는데?
<laughs> 씨발, 바로 오줌 싼데, 아, 어이가 없네.
겐지 궁 몇이야?
내가 오줌 지렸다, 씨발, 거.
가자, 가자. 라인아, 가자. 나이스, 됐다. 거점 먹었다.
나 비트 있거든?
겐질, 겐질, 겐질! 나이스, 어, 살아있다, 살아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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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용히 해, 조용! 정수!
니가 제일 시끄러워요.
아니, 나 방금 닥치고 있었는데 너네끼리 말하자. 조용히 해, 제발. 아, 집중. 나 루시우잖아. 집중해야 돼, 진짜.
야, 진짜, 진짜 깨박이 차단할게, 마이크.
아, 깨박이, 씨쓰레기 새끼.
아니, 막, 난 방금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너네끼리 떠드는데 왜 날 차단해. 이 새끼 뭐 어이가 없네. 야, 왔다, 왔다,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이 층, 이 층.
아, 야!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맥크리.
거점, 거점 먹어야지.
우리 팀 예술 아냐?
아, 야, 살려줘! 살려줘! 야.
제발, 제발. 거점 비벼야 돼, 거점.
겐지 딸, 겐지.
사이코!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제발, 도돌아, 가라! 몸통 박치기!
아.
도돌이 몸통 박,
나이스 깨박이 차단하니까 이기네, 씨발.
와, 뭐야?
이 새끼야.
아, 형이 솔저니까 이기잖아.
아, 파라, 파라 떴다.
와, 이걸 이겨?
깨박이 차단 좀 풀어볼까?
솔저니까 이기잖아.
나도 무기 차단하고 해야겠다, 그럼. 너무 시끄러워, 쟤. 무기 차단하니까 이기겠지, 나도?
아, 이게 솔,
한 명 차단시키니까 진짜 조용하네. 오버워치 이렇게 조용한 게임이었나? 다음 판, 다음 판에서 이겨보자, 다음 판에서.
아, 씨발, 이거 얼마나 이겨야 돼.
뭐야.
제발 이 대 이야, 친구들. 이번 판 이기면 진짜 점수 올라간다, 제발.
아, 씨발, 깨박이 캐리다, 이거.
왜? 나 뭐 했다고, 씨. 나 존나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아, 랭.
<laughs>
나 지금 진짜 진지 네 번 빨고 하고 있어. 너네만 잘하면 돼.
대박이 랭, 어떡하냐.
와, 씨. 오늘 패배 소리 존나 오랜만에 듣네. 상콤하다. 짐 싸.